이천 년에 사업 시작했는데 이천구 년까지 돈 주는 사람 아무도 없더라고요. 그런데 이천구 년 됐더니 내가 초대도 안 했는데 싱가포르 정부가 와가지고 나한테 팔천억을 주더라고요. 그러고 싱가포르 정부가 팔천억을 주니까 제이피 모간이 왜 줬냐고 물어보더니 오천억을 더 주더라고요. 근데요, 한 일조 삼천억 받으면 실패하는 놈이 아무도 없어요. 그거 다 성공합니다.
실패할 놈한테는 그렇게 안 해주겠지요.
근데 사실 저 같은 경우에는 운이 좋은 거고요. 근데 우리 후배 사업가들이 다 그렇게 될 수는 없는 거 아니에요. 음. 그래서 사실은 우리 대통령님께서 알앤디 자금 이제 투자 많이 하시지 않습니까? 이거는 사실 어떻게 보면 기초연구하는 거예요. 이거 논문 만드는 겁니다. 근데 우리 바이오 쪽에서는 논문은 성공 확률이 일 퍼센트쯤 됩니다. 그러면 이제 그거를 가지고서는 성공 확률을 키우는 데가 스타트업 기업들이거든요. 이게 이제 많아야 돼요. 근데 여기다가 돈을 주는 게 이제 우리 벤처 캐피탈이에요. 이게 모태펀드가 이천오 년에 시작했는데 작년에 사조 집행했어요. 근데 그걸 좀 더 키워주시면 더 많은 이 기초연구가 씨앗을 트겠죠. 근데 그러고서 그만둬버리면 말라 죽습니다. 그러면 incubating을 하는 돈이 있어야 돼요. 근데 incubating 하는 돈은 우리 여기 조영백 회장도 계시고 신한은행 지회장도 계시는데 금융권에서 investor bank 이런 역할을 하시는데 그걸 좀 더 키우면 어떤가 하는 생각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좀 새싹을 키우고, 그다음에 사실은 여기 박현주 회장도 계신데 저랑 박현주 회장이랑 스타트업 기업에 투자하는 펀드를 우리가 오천억을 운영을 해요. 근데 제일 성공 확률이 큰 거는요, 대기업이 후배를 키우는 겁니다. 그러면 대기업은 절대 저 망하는데 돈 안 투자해요. 제일 확실한 데 해요. 근데 거기에 금융기관이 같이 끼고 정부 펀드가 같이 오면 성공 확률이 제일 크죠. 그런데 금산분리 제도 때문에 대기업이 이걸 자유롭게 할 수가 없어요. 근데 대통령이 이게 오래된 숙제 아닙니까? 근데 금산분리 제도를 좀 바꿔줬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우리 대기업들한테 지피 허용 안 해도 코지피만 해줘도 지금 현재 하고 있는 펀드를 저도 일조까지 키울 수 있어요. 그러면 저도 해서 우리나라 대기업들이 후배를 양성시키면 뭐 예를 들어서 한 오십 개 대기업이 한 회사당 한 삼십 개 정도 후배 양성한다. 그러면 가장 성공 확률이 큰 거거든요. 여기 계신 분들도 대개 바이오 기업들은 다 저희 회사 찾아와요. 찾아오는 이유는 자금도 필요하지만 제가 투자를 하면 크레딧이 생기거든요. 그러면 다른 사람들한테 자금이 가요. 그래서 이번에 이렇게 온 김에 우리, 온 김에 우리 장관님들께서 금산분리에 대해서 좀 우리 대기업들이 악용하지 못하게 하는 안전장치 걸면 되는 거거든요. 이거 무지장 오래된 숙제인데, 그래서 대기업들, 금융기관들, 정부 같이 해서 우리 후배들 키워서 우리나라에 아까 대통령 말씀한 대로 똑같이 어려운 거니까 여기서 새로 출발할 수 있는 그런 스타트하는 이 회의가 출발점이 여기였으면 좋겠습니다.